최강의 지식 대결 janghakquiz! 퀴즈 지존을 향한 치열한 도전이 지금 시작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신영일입니다. 오늘은 민족사관고 이희석 군이 1,500만 원의 장학금이 걸린 5승에 도전합니다. 만약 5승에 성공하면 올해 퀴즈 지존을 제외하고 첫 5승 챔피언이 되는데요. 자, 과연 이희석 군이 오늘도 힘찬 발걸음을 이어나갈 수 있을지 끝까지 지켜봐 주십시오. 자, 그럼 새롭게 챔피언의 도전장을 내민 5명의 친구들부터 만나보시죠.
5,000명을 먹으려는 인재가 되겠습니다. 서울 강서고 이지훈입니다.
이젠 엉뚱 백치미가 아닌 진짜 내 모습을 보여주겠다. 강릉여고 곽다운입니다.
진짜 퀴즈왕은 여기 있다. 광주 인성고 박광입니다.
모든 힘을 다해 우승하겠습니다. 부산 동주여고 2학년 김경은입니다.
미륵산의 전기를 받아 으쌰으쌰 전북 익산고 국수근입니다.
각자 각오가 뚜렷한 5명의 친구가 나왔는데요. 과연 final round에서 챔피언을 만나게 될 최후의 한 사람은 누가 될지 본격적인 퀴즈 대결 시작합니다. 축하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희석 군이 4대2로 승리를 거두면서 4승에 성공합니다.
4연승의 위기를 극복한 챔피언의 저력, 퀴즈 지존까지 앞만 보고 달린다.
축하합니다.
4승 챔피언 강원민족사관고 이희석. 퀴즈 지존을 향한 끝없는 승부가 시작된다. 4승 챔피언 강원민족사관고 이희서와 대결할 최후의 도전자는 누가 될 것인가?
1라운드 도전 3, 3, 5 퀴즈입니다. 세 가지 유형의 문제를 3초 안에 5명이 5개씩 풀게 되는데요. 틀린 사람의 숫자만큼 점수로 가져가고 모든 학생이 맞히거나 틀리면 점수는 변하지 않습니다. 4위와 5위는 탈락합니다. 자, 먼저 OX 문제부터 풀어볼 텐데요. 문제를 끝까지 잘 듣고 신중하게 선택하기 바랍니다. 문제 드립니다.
인어공주와 백설공주는 안데르센이 지은 동화다.
아, 5명의 친구가 똑같이 X를 골랐습니다. 정답은 X입니다.
네, 다 맞았지만 점수는 변하지 않습니다. 인어공주는 안데르센의 작품이고 백설공주는 그림형제 동화집에 수록돼 있죠. 자, 이제 다음 문제 드립니다.
한국형 고속열차의 이름은 KTX 산천이다.
아, 오늘은 뭐 호흡이 딱딱 맞습니다. 예. 이번엔 5명의 친구가 전부 O를 골랐습니다. 역시 점수는 변하지 않겠습니다. 정답은 O입니다. 다 맞았습니다. 네. 아, 이거 맞고 틀리는 게 좀 엇갈려야 점수가 변할 텐데요. 자, 다음 문제 드립니다.
조선에 가장 먼저 온 네덜란드인은 하멜이다.
자, 4명이 O를 골랐는데 유일하게 김경은 양만 X를 골랐습니다. 만약에 경은 양이 혼자 맞으면 40점을 가져갑니다. 경은 양 표정이 괜찮은데요? 정답은 X입니다. 자, 혼자 맞히면서 140점이 됐습니다. 1627년에 벨테브레 일행이 먼저 제주도에 표착한 이후에 1653년에 하멜이 제주도에 상륙했습니다. 자, 혼자 맞추면서 아주 점수를 쭉 올렸습니다. 다른 친구들도 더 힘내십시오. 다음 문제 드립니다.
축구 종주국 잉글랜드는 월드컵 우승을 한 번도 하지 못했다.
이번에는 국수근 군만 O를 골랐고요. 나머지 4명의 친구가 X입니다. 정답은 X입니다. 자, 4명의 친구가 10점씩을 가져갔습니다. 1966년 제8회 잉글랜드 월드컵에서 우승을 했습니다. 예. 자, 이제 마지막 OX 문제 드립니다.
영화 니모를 찾아서의 주인공인 흰동가리는 자웅동체 물고기다.
아, 4명의 친구가 O, 그리고 김경은 양만 X를 골랐습니다. 과연 조금 전과 같이 혼자서만 점수를 가져갈까요? 정답은 O입니다. 김경은 양을 제외한 4명의 10점씩을 추가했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OX 문제를 다 풀어본 결과 글쎄요. 김경은 양이 150, 나머지 4명의 친구는 비슷해요. 예. 지금부터는 맞는 것을 골라야 합니다. 문제 드립니다.
1. 만두. 2. 떡국. 3. 갈비. 속담, 꿩 대신 달개 유래와 관련 있는 음식으로 맞는 것은?
자, 1번이 1명, 2번과 3번이 각각 2명입니다. 정답은 2번입니다. 그렇습니다. 2번을 고른 두 친구가 30점씩을 가져갔습니다. 설날 떡국에 넣어서 끓여 먹던 꿩고기를 구하기가 어려워서 닭고기로 대신한 데서 유래했습니다. 네, 다음 문제 드립니다.
1. 로널드 레이건. 2. 존 F 케네디. 3. 아놀드 슈왈제네거. 영화배우 출신 대통령으로 맞는 사람은?
자, 1번과 3번이 2명씩, 그리고 2번은 1명입니다. 정답은 1번입니다. 예, 1번을 고른 양 끝에 두 남학생이 30점씩을 가져갔습니다. 그렇죠. 정답은 로널드 레이건이고 아놀드 슈월제네거를 고른 친구들이 있는데 대통령이 아니고 캘리포니아주의 전 주지사입니다. 네. 자, 이번 문제는 도전 나도 출제자 게시판에 시청자께서 올려주신 문제입니다. 이렇게 응모한 문제가 방송에 나가면 선물 드립니다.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면서 문제 드립니다.
1. 수덕 만세. 2. 영락. 3. 천통. 광개토대왕이 사용한 우리나라 최초의 독자적 연호로 맞는 것은?
똑같습니다. 5명 모두 2번을 골랐습니다. 정답 2번입니다. 다 맞았습니다. 점수는 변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수덕만세는 후 고구려 때 궁예, 그리고 천통은 발해 대조영이 사용한 연호입니다. 다음 문제 드립니다.
1. 뭉크의 절규. 2. 마네의 풀밭 위의 점심식사. 3. 피카소의 게르니카. 20세기에 그려진 작품이 맞는 것은?
3번이 4명인데요. 곽다운 양만 1번을 선택했습니다. 정답은 3번입니다. 3번을 고른 4명이 10점씩을 가져갔습니다. 그렇죠. 절규와 풀밭 위의 점심 식사는 1800년대인데 게르니카가 1937년 작품이죠. 그러니까 스페인 내전을 배경으로 해서 전쟁의 참상을 고발한 작품. 뭐 역사적 사실만 알고 있어도 금방 맞힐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스페인 내전이 1936년에 일어났죠. 예. 자, 이제 맞는 것을 고르는 마지막 문제 드립니다.